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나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아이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마음대로 하세요.
갑니다. 그리고 있어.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밴시공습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저 얘기 들었지? 어서 가자.
준비 완료.
지금까지 저그를 참 많이도 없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몇 마리 더 처치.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물론이지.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 완성.
이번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 움직여 볼까요?
계속하세요.
힘 좀 써볼까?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다음은 누구니? 굉장하군요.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힘 좀 써볼까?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기 뭐 있는데요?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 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알았다, 오바. 명령.
부속 건물 완성.
하면 된다. 야, 빨리 빨리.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굉장하군요.
계속하세요.
광물이
갑니다. 간다고요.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히.
의사가 왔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 오바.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려. 예, 대장. 바로 잡았어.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좋지 않아.
황제님 어디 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남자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고, 나 죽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나쁘지 않은데 무슨 일인가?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우린 솜씨만 죽여주는 게 아니야. 외모도 죽여주잖아. <laughs>
자, 빨리 빨리.
알겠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간다고요.
의사가 왔습니다.
기지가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잘했다.
건설로봇
이 지역을 확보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연구 있습니다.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자, 다들 들었지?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하면 된다.
밴시공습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에이씨들이 움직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두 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예.
이 멍청이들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나중에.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천상석 네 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이거 좋지 않아.
다음은 누구니?
드디어 기적이군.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다 밟히겠는데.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그래, 그래. 잘 알았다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맡겨만 주시지. 좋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굉장하군요. 아! 물론이지요.
계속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라자. 내게 맡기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완료.
함정이다.
의사가 왔습니다.
한바탕 한바탕 쓸어볼까?
보급고가 부족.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이동 중이요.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설정.
밴시들을 보내는 중이야.
힘 좀 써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
수신 중. 장전 완료. 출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시오, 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대장. 이동 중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시작하지요. 좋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좋아, 됐어. 모두 잘해줬다.
한바탕.
이런 게 바로 진정한 승리지.